만약 신라가 아닌 고구려가 통일했다면 한반도의 역사는 어떻게 달라졌을까? 이 시나리오에서는 나당 연합군을 성공적으로 격퇴해낸 고구려가 한반도를 통일한 역사를 알아본다. 고구려는 당과의 전쟁에서 승리한 직후 내부 귀족 간 권력 다툼을 정리하고 신라를 멸망시켰다. 이어 백제의 자녀 세력까지 흡수하며 한반도 전역을 대고구려의 깃발 아래 통합한다. 그러나 그들의 영토는 한반도에만 머물지 않았다. 요동과 요서 동부, 길림 남부, 연해주, 해안 거점까지 영향력을 뻗치며 동북아를 아우르는 광대한 제국으로 성장했다. 이는 한반도 역사상 전례 없는 규모였다. 수도 평양을 중심으로 사비는 해상무역과 공예의 거점으로, 경주는 곡창과 불교 문화의 중심지로 삼는 삼도 체제가 구축된다. 귀족과 남부 호족을 아우르기 위해 음서와 과거제를 병행하며 인재를 선발하고 백제의 해상 네트워크를 복원해 외국과 중국 남방과의 교역을 재개한다. 종교는 불교가 왕권의 정신적 기둥이 되었고 고구려 전통 제천과 남부 불교 미술이 어우러진 독특한 문화가 꽃피었다. 북방 기마 전통과 남부의 세련된 건축도예가 결합하며 한반도는 전쟁 직후에도 빠르게 안정과 번영의 길로 들어서게 된다.